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교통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 문막읍 영동고속도로 문막아이씨로 이동합니다. 문막아이씨의 모습입니다. 서울에서 문막아이씨는 고속도로 이용 시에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서울에서 동쪽 방향에 위치하는 문막읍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초에 복선으로 개통된 서원주역으로 이동합니다. 서원주역의 모습입니다. 서원주역 이용 시에는 고속열차로 서원주역에서 약 사십여 분이면 청량리역에 도착이 가능하며 서원주역에서 강릉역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서원주역은 청량리역을 기준으로 청량리역에서 강릉역, 청량리역에서 부산역에 중앙선 열차가 동시에 정차하는 더블 역세권의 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수도권 전철의 미개통 구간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전철로 강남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서원주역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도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원주시 지정면 보통리로 이동합니다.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보통리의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오늘의 매매 토지는 원주기업도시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 직선거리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자동차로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토지 매매입니다.
서원주역, 서원주역세권, 지정면 사무소, 간현유원지, 소금산 출렁다리, 한솔 오크밸리 리조트 등은 자동차로 약 오 분에서 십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토지입니다. 우선 매매 토지의 첫 번째 단점 설명드립니다. 약 삼백 미터의 거리에 우사가 위치하여 전원주택지로는 적합하지 않은 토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단점입니다. 현재 답으로 경작 중인 토지로 약 삼 미터의 복토가 필요한 토지이며 일부의 진입도로는 개설이 필요합니다. 진입도로는 국유지로 지목이 도로입니다. 도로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약 삼 미터의 도로에 접한 토지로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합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현재 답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대체적으로 평탄한 지형의 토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평당 오십오만 원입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천백육십일 평으로 전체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오십만 원입니다. 서원주역세권 근처에 토지의 가격은 평당 백만 원 이하의 토지는 찾아보기가 어려운 현실입니다. 우사가 단점이지만 평당 오십오만 원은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되네요. 공장용지, 창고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투자용 토지로 적극 추천하는 토지입니다. 옆에 우사가 위치하는 관계로 전원주택지 개발 사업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 의뢰된 토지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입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에는 이 정도의 십 분에서 이십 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의 모습입니다. 서원주역세권의 개발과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보통리는 서원주역과 인접해 있고 주변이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꾸준히 지가 상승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최근에는 경기 침체로 부동산의 폭락설의 뉴스 기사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저도 이에 대하여 크게 부정은 않겠습니다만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땅 가격은 절대 안 떨어지는 토지입니다. 주위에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등이 많고 농막을 사용할 수 있어 주말 농장용 또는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약 삼 미터 이상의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어 창고, 제조업소, 토지용 토지 등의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도로 조건 및 입지 조건이 양호하여 투자용으로 보시거나 또는 다용도의 건축부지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